중보기도자들이 의를 보지 못하고 불의를 애통해하지 못하며 선지자적 사명을 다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스바냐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주께 거역하는 도성, 더럽고 폭력이 판치는 도성 예루살렘아, 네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예루살렘은 주께 순종하지 않고 주의 책망도 받아들이지 않으며 주를 의지하지도 않고 자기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고 아주 멀리하였다. 그 도성의 관료들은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처럼 빼앗아 움켜쥘 것을 찾아다니고 그곳 재판장들은 굶주린 저녁 무렵의 늑대들 같아서 먹잇감이 생기면 이튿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아니하고 밤새워 다 먹어치운다. 그곳 예언자들은 하나같이 경솔하고 간사하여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자들이고 그곳 제사장들은 성전을 더럽히고 율법을 제멋대로 어기기 일쑤다. 그 도성 안에 계시는 주께서는 진실로 의로우셔서 불의한 일을 조금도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어김없이 자신의 공의를 밝히 드러내시건만 그럴지라도 그곳의 악한 자들은 자신들의 불의를 조금도 부끄러워할 줄 모른다. 그리스도 안 내 형제 교회를 바라보는 내 키와 그리스도 안 내 형제를 바라보는 내 얼굴빛은 어떤가요, 주님? 허리 굽혀 나와 같이 연약하고 떨고 있는 먼지 묻은 형제의 발을 씻겨줄 만큼의 자비의 그릇으로 회복되었는가? 허리와 함께 내 마음도 굽히었는가? 경솔하고 간사한 마음에 무거운 얼굴 바닥에 대었는가? 그 자리 중보기도 하는 곳이라는 걸 알았는가? 내가 외식하는 바리새인임을 모르고 달려옴이 은혜라. 교만하여 굳어진 목을 세운 마음을 모른 채 하고 이웃을 사랑한다 자만하느라 나는 수고했습니다. 이제 그만 애쓰게나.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고 상한 마음을 만졌으니 옥에서 나오라 주께서 말씀하시네. 나의 불의함을 자랑할 시간 도착함이 은혜라. 저도 향이 옥합 깨트린 마리아 될까요?
나는 스스로 멸망을 자초했고 내가 세운 나의 요새는 무너뜨려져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의 거리는 믿음으로 재정비되고 있습니다. 은혜라, 은혜라, 할렐루야. 무겁게 애쓴 시간 돌아보아 주의 자비를 돌아볼 때에 나와 같은 내 형제 불쌍히 여기며 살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감추어 놓으신 하나님의 큰 신비라. 용서받은 자 용서함이 마지막 날까지 그리스도 피의 경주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 율법을 다 이룬다 하셨으니 어그러진 무릎 고추 세우고 사랑의 경주 다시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